산에 올라온 지 꽤 됐는데 이쪽 전라도 지역에 능이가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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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중에 이제 코딱지만 합니다 이게. 예. <clears throat> 이거 며칠 있다 오면은 내 차지가 될까요? 사람들 많이 하는 곳이라 여기 보면 능이가 여기 있고, 뭐 이거 조그만 것을 갖다가 먹을 수도 없고 어쩔 수 없죠. <laughs> 능이가 나는 지역에는 주변에가 또 능이가 나니까 한번 또 있는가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에도 이쪽에도 능이가 지금 요만합니다. 동전만 하죠. 한 10여일 있어야 큰다는 얘긴데, 위에 것은 지금 이게 송이버섯을 잘 몰라서 송이버섯 비슷하게 생기긴 했는데 뭔가 모르겠어요. 저기도 있고 저 밑에도 있긴 한데, 아무튼 가서 모르는 버섯 송이라 할지라도 안 먹어. <laughs> 오늘은 능이 정찰 산이기 때문에 남도지방의 능이가 아직은 조금 이르다는 얘기가 되겠죠. 좀 빠릅니다. 아직 이게 최소 손바닥 크기만큼은 돼야 되는데 너무 작습니다. 여기 이쪽에 여기도 있고, 이것은 끊어졌네. 끊어졌어요. 능이 저 밑으로 있나 한번 또 보겠습니다. 저 밑으로 경사가 굉장히 심한데, 등이 비슷하게 생긴 것도 있고, 능이는 아닌데, 능이가 이 정도 되면 좋은데 이거 아닙니다. 이 앞쪽 능선에서도 크기가 딱 이 정도 되는 거 열대 군데 열대 개 정도 있더라고요. 근데 이것도 다음 능선인데, 다음 에도 역시 능이가 자라고 있습니다. 이곳은 능이가 많이 나는 곳이죠. 아주 전국적으로 유명합니다. 보는 재미로 그냥 다녀야지 뭐 어쩔 수 없어요. 생긴 것은 능이같이 생긴 색깔은 끝내주는데 이게 뭐지? 능이밭에 나는 능이 비슷하게 생긴 거. 능이는 아닌 것 같고 다 죽어가는, 다 죽어가. 별로 안 좋아하는 버섯입니다. 저 위에가 정상인데 한 30m 정도 올라가면 정상입니다. 정상. 저 지역에서 거의 능이는 이런 곳에서 나죠. 정상 부근에서 한 30m, 50m 그 정도 사이에 나니까 잘 조심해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마지막 능이 그놈 한 10여일 있다 와서 내 몫이 되면은 캐는 거고, 다른 사람이 와서 캐면 또 그 사람도 기분이 좋겠죠. 잘 살아라. 나무 이파리로 살짝만 덮어놓고, 어차피 바람 불면 다 날라가 볼 건데 들어가겠습니다. 자, 다음 골짜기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.